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탑승 완료.
생존자의
이러던 건 아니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아리안. 또 셋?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남아있는 거.
시동 갑니다. 좋은 예감. 좋은 예감.
이 아이솔쿤 잡아줄래?
안에 든 것은 이러는 게 맞냐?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아, 속도 위반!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와.
음, 이거 의외로 재미있는데?
아이솔 그거 아니네.
이 정도 크기면 수영해서 건널 수도 있겠어.
공만 찾으면,
음, 이거 의외로 재미있는데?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두근거리는데?
어, 어, 팽개
음, 이거 의외로 재미있는데? 두근거리는데? 그냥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 같이 할 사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 없나? 안에 든 것은? 경주랑은 다른 재미가 있는데? 좋은 예감.
만드셨나요?
그냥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 같이 할 사람? 어, 없나?
별로겠다.
좋은 예감.
네, 이거 원석 털고, 음,
두근거리는데?
안에 들어가 봐도 되려나? <laughs> 궁금한데?
일단 없, 없어. 안 나오네.
안에 든 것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좋은 예감.
배고파요? 밥 드셔야죠.
안에 든 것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에 든 것은? 조용한 곳이구나. 시간이 멈춘 것 같아.
머리띠 하나만 찾으면
안에 든 것은?
일단 치킨? 맛있겠다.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장비 부품 만질 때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 조용한 곳이구나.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추격전은 역시 골목길에서 해야 재미있지.
나오나? 해야 되나? 일단 하면 치킨은 식어도 맛있어.
두근거리는데?
리얼이지.
헤이차! 헐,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아, 속도 위반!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안에 든 것.
아, 쇠사슬이 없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양념 순살? 아, 맛있겠다.
좋은 예감. 어허, 이해했어.
그건 어딨어요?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안에 든 것은? 안에 든 것은?
아, 뭐냐고요? 나, 그, 거기, 모사.
추격전은 역시 골목길에서 해야 재미있지. 속도! 속도!
모사에서, 원석 먹었고.
골목길은 좋아. 큰 길도 좋고.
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얼음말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영화를 본 적 있어.
난 모사 다치거든?
음, 부러워. 두근거리는데?
두근거리는데? 질주 시작!
꿰뚫어 주지.
빈틈투성이야.
뭔가 재미있는 걸 찾을 거야. 내가 갈 수 없는 곳 따위 없어.
웃겨.
안에 든 것은? 안에 든 것은?
<laughs>
두근거리는데? 음, 이거 의외로 재밌는데? 두근거리는데? 와, 내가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곡괭이 탐색해주세요.
좋은 예감. 내가 갈 수 없는 곳 따위 없어. 두근거리는데?
곡괭이.
경주랑은 다른 재미가 있는데? 좋은 예감.
알겠어.
오프로드라도 환영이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어, 부족해. 나무까지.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부활하고.
질주 시작! 소원? 그런 걸 생각할 시간에 달려. 미련은 없지만 이왕이면 사는 게 좋잖아.
<laughs>
좋은 예감. 이러는 게 맞나?
진짜 미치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개웃기네. 아빠 도망갔어. <laughs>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라면 별처럼 반짝이고 싶어. 이쯤이야. 날 뭘로 보고?
도망가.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어딜 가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탑승 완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아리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ood.
이럴 땐 뭐라고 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리카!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거기서 뭐해? 잘 쓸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언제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낙양.
이런.
도착합니다.
잘 쓸게.
그것도 먹어요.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잘 쓸게. 잘 쓸게. 어, 음, 이런.
저 일제사격 실시.
어, 이런.
유리병 있지 않았나?
잘 쓸게.
들한테?
잘 쓸게.
유리병. S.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을 거 없음?
뭐, 병원 신세 지는 사람 많이 보긴 했어. 순간이동?
어, 어.
다른 데로 가주라. 어, 음, 이런. 어, 음, 이런.
시작이나 하죠?
어딜 가려고? 속도 체크!
에이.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아, 바이크 개조하고 싶어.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또하, 어서와요, 문왕님. 에이, 아이스크림 뭐야? 오늘 휴방이요? 어, 맞네, 오늘 일요일이네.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잠깐 그냥 게임하는데 심심해서 켰어요.
어딜 가려고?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laughs>
아, 바이크 개조하고 싶어. 두근거리는데?
어? 포코가 뭐지?
아, 이봐!
이런 곳이 익숙하다고 하면 의외라는 사람이 있었지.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아, 포코.
신의 뜻은 뭔가 지루한 것 같아.
뭐야. 어.
어, 음, 이런. 이러는 게 맞나?
어, 졸라 아파. <laughs> 어, 졸라 아파.
소원? 그런 걸 생각할 시간에 달려.
잉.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도망가자. 뭐야, 이건. 한 팀 놓았다. 어. 죽여, 죽여! 싸워라, 싸워라! <laughs>
이러는 게
꿰뚫어주지.
이거, 이거, 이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또 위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미련은 없지만 이왕이면 사는 게 좋잖아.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느 쪽이지?
잉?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죽여. 다 하나씩 남겨, 그냥. 다 죽여, 그냥. 뭐야.
도망가면 빨리 가면 안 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나? 손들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잘못 먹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사람은 심심하면 죽는다고.
아니, 어디가. <laughs>
마술 상자를 열어봅시다.
역시, 사람은 오토바이에 치이면 죽어.
어딜 가려고?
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힐.
승리했습니다.
일 등인 거야?
치즈.
<laughs> 기분 좋은데?
역시 사람은 오토바이에 치이면 죽어. 하지만 우리 팀은 오토바이가 두 명이야. <laughs> 폭주족 메타, 이게 바로. <laughs> 같이 드라이브 했어요. 오빠 달려함 같이.